안녕하세요, 망고레몬 유튜브 이 채널이에요. 오늘 기와집 상황극 이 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연못이네? 구경이나 해야겠다. 우와, 열대 엄청 많다. 아, 이거 조심해야겠어. 우와, 대나무도 있다. 대나무. 놀아야지, 미끄럼틀에서. 와, 재밌다. 여긴 뭐하는 데일까? 아, 여긴 아파트지 참. 기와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아, 여긴 기와집이 아니지? 참. 와! 여기 있다. 기와집 가는 길. 여기로 가보자. 음, 얼마나 자랐나 볼까? 감자는 어느 정도 자랐네. 하나, 어느 정도. 일단 뼈가를 이용해서 비료를 써야겠다. 비료. 농사질 때 쓰는 건 기본이니까. 일단 이 정도면 됐고, 음, 이제 들어가 자야겠다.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아직 오후가 아닌가? 아, 잘 잤다. 문이 왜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하지? 자, 산, 산책 가야겠다, 산책. 와, 재밌다. 산책 재밌다. 근데 이건 횃불꽃이라는 거네? 해바라기하고. 어, 여기도 바뀌었네? 음, 여기 많이 바뀌었다. 모르는 사이에. 마트도 구경해봐야지. <clears throat> 엄청 많다. 여러가지 물건들 다. 일단 손부터 씻어야겠다. 네, 나머지는 삼 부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